안녕하세요, 영락 어린이 여러분. 예주 선생님이에요. 한 주 잘 지냈어요? 우리가 요즘에 예수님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왕 중의 왕, 아주 가장 높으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힘든 사람, 낮은 사람들을 찾아가서 섬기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똑같이 하라고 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섬기신 것이 무엇인지 오늘 예배를 통해서 배워보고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어보아요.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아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주 조금 추웠지만 우리에게 따뜻하게 있을 수 있는 집을 주시고 음식을 주시고 엄마 아빠와 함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섬김에 대해 배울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요. 우리가 섬김의 마음을 항상 가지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섬김에 대해 잘 배우고 우리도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섬길 때 하나님에게 이쁘게 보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죽음 이기신 승리의 예수님. 예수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죽음 이기신 죽음 이기신 죽음 이기신 승리의 예수님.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오늘 선생님이 나눌 성경 말씀의 주제는 제자들을 섬겨주신 예수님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이에요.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사랑으로 섬겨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신 일은 놀라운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누구의 발을 씻는 것은 하인들만 하는 것이었거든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살 땐 제대로 된 신발이 없었어요. 지푸라기나 나무로 신발을 만들고 신고 다녔죠. 발에 더러운 것들이 많이 묻었어요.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길이 이렇게 깨끗하게 닦여지지 않았고요. 여기저기가 진흙이었어요. 사람들이 버린 것들 그리고 냄새나는 것들이 여기저기 있었지만 발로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냄새나고 지저분한 제자들의 발을 예수님께서는 직접 닦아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정성스레 씻겨주셨어요. 왜 이런 일을 하시지? 제자들은 궁금해했어요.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의 차례예요. 예수님, 제 발은 씻지 마세요. 더러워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으로 베드로를 섬겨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며 섬겨라. 예수님이 사랑의 손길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도 서로 사랑하며 섬겨라. 섬기는 것이 무엇일까요? 섬기는 것은 내 거야, 오지마, 저리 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멋있지? 너 줄게 하며 주는 것이 섬김의 모습이에요. 섬기는 것은 하하, 쟤는 저것도 못해, 쟤 이상해 놀리고 따돌리는 것이 아니라 와, 잘했다. 정말 멋진데? 넌 최고야. 친구를 칭찬해 주는 것이 섬김의 모습이에요. 다 내 거야! 건들지 마! 하고 싸우는 것이 절대 절대 아닙니다. 나만 잘났어! 내가 최고야! 내가 대장이야! 나만 따라와야 해! 하는 것도 절대 절대 아닙니다. 남을 깔보고 무시하고 싫어하고 그런 모습도 절대 절대 아니에요. 내가 가진 것을 욕심 부리지 않고 아낌없이 나누고 도와주고 아무런 바라는 거 없이 남을 위해 먼저 무엇을 하는 것이 섬김이에요. 여기 아저씨가 양말과 속옷을 사서 집 없이 길거리에 사는 사람에게 나눠주고 있어요. 이 사람은 신발 없는 사람에게 신발을 사서 건네주고 있어요.
힘들지만 나의 시간을 내어 도움이 필요한 곳에 봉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 섬김의 모습이에요. 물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교회도 섬김의 모습을 다른 곳보다 더 많이 보여줘야 하겠죠? 중요한 것은요, 이 모든 섬김이 사랑의 마음으로 하여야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요. 우리는 으스대지 않고 남을 위해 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따라하라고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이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 우리도 사랑으로 섬겨요. 일 학기 삼 단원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이에요. 저번 주처럼 유년부 하은이가 하는 것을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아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며 섬겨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